안녕하세요, 레누스입니다. 오늘은 똥손도 클리어할 수 있는 원망의 오니 패턴 공략 영상을 가져와 봤습니다. 우선 phase부터 보시죠. 1phase 높이 뛰어 찍기는 앞이나 뒤로 크게 점프해주면 피할 수 있습니다. 수직 내려찍기 같은 경우는 우산 펼쳐서 대응할 수 있고요. 완벽하게 이제 3타를 칠 수 있는 시간이 나옵니다. 이제 왼팔 3연타 같은 경우는 거의 맞지 않게 뒤로 쭉 빠져주고요. 내려 찍은 다음에 들어가줍니다. 발 연속 찍기 같은 경우는 가드로 대응해주고요. 돌진은 점프로 피해줄 수 있습니다. 불뿌리기는 아예 들어가지 않고 뒤로 쭉 빠져줍니다. 크게 내려찍기 같은 경우도 내려 찍은 다음에 들어가주고요. 한 발 찍기는 가드로 막아주고 머리 박기도 빠른 가드로 막아줍니다. 똥손들에게 가장 까다로운 이 패턴은 패링과 가드, 그 다음에 점프로 피합니다. 크게 밀치기는 패링과 가드로 대처하고요. 2페이지 개막 패턴이 폭발은 확인 후 바로 들어갑니다. 2페이지부터 유달리 자주 쓰는 거리 벌리기 후 불장판 깔기는 횡 대시 점프로 피합니다. 마찬가지로 2페이지부터 쓰는 불인형 날리기는 대각선 혹은 원형을 그리면서 달리면 마지막에 딜타임까지 캐치할 수 있습니다. 달려들기는 맞거나 점프로 대응하고요. 3페이지 개막 패턴인 쓸기는 그냥 뒤로 쭉 빠져주는 편이 안전합니다. 역시 3페이지부터 쓰는 2연속 돌진은 점프 타이밍에 맞춰서 점프를 해주면 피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패턴도 봤고 하니 이제 실제 영상으로 설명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처음 빠르게 달려가서 치면 한 3대에서 4대 정도 때릴 수 있는 시간이 나옵니다. 높이 뛰어찍기 나오면 앞으로 뛰어주고 또 한 두세 대 칠 수 있고요. 수직 내려찍기에는 우산 펼쳐서 대응합니다. 한 3타 정도 칠 시간이 나옵니다. 그 이상 치면 위험해요. 이건 가장 많이 보게 될 패턴 중 하나인데 뒤로 쭉 빠지는 게 중요합니다. 회피보다는 막기 위주로 패턴에 대응하고요. 돌진 나오면 바로 점프해서 피해주고 계속 뒤로 거리를 벌리는 게 중요합니다. 불 뿌리기 날아오게 되면 거리 벌리고 들어가지 않아요. 후속타 날아옵니다. 크게 내려찍기 보면 뒤로 피했다가 바로 다시 달려 들어가주고 역시 한 2대 정도 칠 시간 나오고요. 점프에는 우산으로 대응. 그로기 빠지게 되면 한 4대에서 5대 정도 때릴 시간이 됩니다. 역시 발찍기도 막기로 대응하고요. 머리 박기도 막기로 대응. 이거 대응 못하면 한 두세 대 정도 연속으로 박기가 날아올 수도 있어서 찍기에는 막기로 대응해주고요. 가끔 때리다 보면 이렇게 거리 멀리 벌릴 때가 있는데 절대 선진입하지 않습니다.
이제 여기서 크게 3연타, 둘, 셋 찍으면 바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이렇게 거리를 어중간하게 벌릴 때가 있는데 뒤로 빠져줘야 돼요. 어설프게 접근했다가는 4연타 들어옵니다. 거리를 멀리 벌렸다 싶으면 역시 역저도 거리를 벌려주면서 대응하고요. 이 3연타를 그냥 횡으로 횡대시로 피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 마지막 내려찍는 유도 성능이 굉장히 뛰어나서 그냥 옆으로 뛰는 거는 거의 100% 맞더라고요. 그래서 뒤로 뛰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플레이 타임의 단축을 위해서 조금 접근해줬다가 불뿌리기 나오면 뒤로 바로 피해주고 역시 내려찍기나 3연타를 유도한 뒤 찍으면 들어갑니다. 바로 들어가서 때리고 또 거리 벌리면 다시 거리 어느 정도 조절해주면서 뒤로 빠져주고, 지금 보시면 거의 안 맞을 정도로 뒤로 빠졌다가 들어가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점프 패턴 나오면 바로 우산. 이게 우산을 너무 일찍 접게 되면 후폭풍에 휘말려서 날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크게 내려찍는 경우는 유도 성능이 그리 뛰어나지 않아서 그냥 옆으로 횡대시하는 것만으로도 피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거리 벌리기에 유의해서 1페이지를 가볍게 넘기고 2페이지 시작하기 전에 잠시 이렇게 거꾸러졌을 때 뒤로 돌아가서 어느 정도 거리를 벌려줍니다. 2페이지에 한 번 나오는 폭발 패턴 연기 확인하면 바로 들어가서 때려줍니다. 어중간하게 벌렸을 때 들어가지 말고 벌려주고, 이제 2페이지부터 나오는 이 불장판 깔기, 갈고리 마크가 뜨긴 하는데 절대 들어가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불인형 날리기, 총 8꼬체 정도를 날리는데 이제 원형을 그리면서 달려 들어갑니다. 돌진에는 점프로 대응해주고요. 돌진 나오면 2페이지부터는 거의 무조건 이 불장판 깔기가 기본으로 나옵니다. 너무 멀어졌다 싶으면 좀 다가가서 거리 조절을 해주고, 불뿌리기 나오면 이제 3연타나 내려찍기가 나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3연타 나와주고요. 셋에서 찍으면 들어갑니다. 틈이 보였다고 해서 너무 욕심내시면 안 돼요. 바로 막기로 대응할 수 있게끔 천천히. 갈고리 마크가 떴는데도 들어가지 않는 이유는 갈고리 마크로 들어갔을 경우에 거리를 벌리기가 좀 힘들어요. 아주 온이 바로 앞에 떨어지는 게 아니라 살짝 어중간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4연타가 날아올 수 있어서 발로 내려찍기를 잘 막으면 막고 나서 한 대 이렇게 때릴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phase부터 거의 극단적으로 이렇게 딜 타임이 잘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좀 조급해지실 수가 있는데 갈고리로 들어가야겠다라던가 혹은 어중간하게 벌렸을 때 회피로 들어간다 등등. 그런데 딱 들어갈 수 있는 패턴이 정해져 있고 딱 그 패턴에만 대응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저희 같은 똥손은 parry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3연타 내려 찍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대응하기 굉장히 편한 패턴이죠. 이런 식으로 한 대 맞고 또 두 대, 이런 식으로 깔짝깔짝 딜을 넣을 수 있는 타이밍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리해서 딜을 넣으려고 하지 마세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 거리를 어중간하게 벌렸는데도 불구하고 앞으로 걸어 들어가다가 4연타를 쳐맞고 피가 까인 모습이죠. 마지막 휘두르기는 점프로 피했습니다. 대시가 나오면 점프로 피해주고 불장판이 나올 걸 대비해서 대시를 유지해줍니다. 이 패턴 같은 경우도 분명히 딜타임이 마지막에 존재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급해하지 마시고 크게 원을 돌면서 달려 들어가서 한 대, 두 대, 세 대 정도 때릴 수 있습니다. 이제 돌진하면서 약간 이제 저 녀석이 버벅댔는데 이런 경우에는 점프를 해도 맞을 수 있어요. 살아났다고 해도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피할 수 없는 패턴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물약은 타이밍을 보고 먹도록 하고요. 아무래도 딜타임이 2페에 들어서면서부터 굉장히 한정적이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장기전이 되는 바람에 이런 식으로 때리다가 막기를 제대로 못한다거나 욕심부려서 이렇게 돌진을 못 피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이제 대시 준비 안 하고 있다가 맞았죠. 거기에 이런 식으로 물약 그냥 빨다가 거리 조절 못해서 맞고, 이렇게 되면 이제 2페이지에 사망을 하게 되는 거예요. 급사하게 되면 이제 다시 1페부터 지겨운 패턴을 반복하면서 잡아야 되는 거고요. 횡으로 피할 자신이 없다 싶으면 그냥 뒤로 뛰어도 무방하고요. 이렇게 한쪽 팔 뻗으면서 달려드는 패턴 같은 경우는 잡기가 아니라서 막기로도 대응할 수 있습니다. 붉게 물들이면서 떠오르면 우산 펴시고요.
오니가 이렇게 거리를 벌리면 이제 대시 준비를 해서 대시 점프로 불장판 피해주고 이제 다음 중거리 공격들의 거리를 또 벌려줍니다. 이쯤 되면 불인형 날리는 패턴은 거의 꿀 패턴이죠. 그냥 원형으로 달리면서 조금 조금씩 척척 방향 돌려서 피해주다가 달려 들어가서 몇 대 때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깔짝깔짝 딜을 넣으면서 2페이지도 무사히 넘어가게 되면 바로 이제 3페이지 시작되죠. 이제 3페이지 시작하게 되면 개마 패턴으로 불채찍 돌리는 게 나옵니다. 처음에는 점프, 두 번째는 가만히 있다가 세 번째 또 점프하면 피할 수 있는데 이번엔 이제 지형의 고저차 때문에 맞았네요. 두 번째 거. 그냥 단순하게 거리 멀리 벌려주면 됩니다. 이제 3페이지부터 나오는 2연속 돌진 타이밍 맞춰서 점프하면 되는데 이번엔 못 피했네요. 간혹 이거 불인형 개수 세면서 이제 도는 경우도 있는데 잘못 세면 이제 이렇게 맞고 날아가게 되죠. 이제 거리 잘 벌려주면서 물약도 마셔주고 살짝 점프를 해줘야 되는데 아슬아슬하게 피했네. 이제 3페이지에는 패턴만 추가될 뿐이지 이제 이전에 썼던 기술들 다 씁니다. 이렇게 꿀 패턴도 나오죠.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맞았는데 제 생각에는 너무 일찍 대시 점프를 썼다거나 한 게 아닌가 싶네요. 달려 들어오는 거 피해주고 들어가서 바로 때려줬는데 거리 어중간하게 벌려주죠. 그러면 들어가지 않고 벌려줍니다. 그럼 이렇게 내려찍는 쿨 패턴 나오고 들어가서 또 때릴 수 있는 기회가 오죠. 지금 생각해보면 이렇게 우산 펼치는 게 가장 꿀 패턴이에요. 거의 확정적으로 세 대를 때릴 수 있으니까. 머리 내려찍기 같은 경우는 선딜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따라가주면서 때린다거나 그렇게 되면 맞게 되죠. 이렇게 어중간하게 거리 벌려주면 뒤로 뛰어주고요. 멈춘 게 확인됐다 싶으면 들어가서 또 때려주고 돌진은 꼭 점프로 피해줍니다. 오니가 다가오고 있다고 하더라도 항상 이렇게 거리를 벌릴 준비를 해주시고요. 내려찍기 같은 꿀 패턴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들어가서 때립니다.
이제 아까 인형 하나 맞아가지고 피 까인 게 생각이 나서 적극적으로 들어가질 못하는데 이런 식으로 돌아서 피해주는 것도 방법이죠. 이제 뛰어오르고 나면 우산 펼쳐서 나오는 이제 누구나 다 아실 패턴이죠. 이제 거리 조절을 잘해야 되는데 어중간하게 들어갔다가 불 뿌리게 맞고 이제 후속타는 피했네요. 이렇게 내려 찍는 패턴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들어가는 거, 이게 바로 똥손들을 위한 공략의 핵심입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막기 먼저 하죠. 이제 때리는 거에 욕심을 부리면 안 돼요. 이제 회복력 없으니까 버프 아이템 좀 먹다가 이렇게 또 맞게 되죠. 거리 조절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제 불인형 돌리기 나오면 이런 식으로 달려서 접근해 주다가 딱 내려 찍으면 보고 들어가서 탁, 탁. 이제 그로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냥 연타 마구 날려주죠. 사실 try 하면서 이거에 처음 맞아봤는데 요거는 점프를 하거나 막기 하는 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해답법이죠. 이렇게 그냥 마시지 않고 비는 패턴을 노려서 물약 마셔주고요. 이거 쓰면 그냥 뒤로 빠져주세요. 굳이 들어가서 이제 등 붙잡고 때리려고 하지 마시고, 왜냐면 저거 안에 있다 보면 다른 패턴을 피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왜냐면 보통 저희가 쓰는 패턴이 그냥 뒤로 무조건 쭉 거리를 벌리는 회피법이 많은데 저 원 안에 있다가는 이도저도 안 되기 때문이죠. 이제 돌진 같은 경우도 쉽게 대처하실 수 있겠죠. 띵 하고 글자가 떴다 싶으면 점프하면 됩니다. 불장판 깔기도 점프로 대처할 수 있고요. 이제 쉽게 들어가지 않고 불 뿌리기도 피해주고 내려찍기 같은 꿀 패턴 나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여기서 내려 찍으면 다시 들어가서 때릴 수 있는 기회가 오죠. 이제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겠죠? 점프에는 우산으로 대응하고 발찍기에는 막기로 대응해주고 기습적으로 패턴이 날아올 수도 있기 때문에 막기도 이제 잘 해주고요. 이렇게 깔짝깔짝 딜을 넣다 보면 3페이지도 끝을 내게 됩니다. 이상으로 회피와 우산을 적극적으로 활용한 똥손들을 위한 원망의 오니 공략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